가보자고. 아니, 다 자리나였어? 왜 나 따라하냐? 내가 찐 자리나인데. 십구다. 십구 진짜 오랜만이다. 맞다. 특히 이 맵이네. 아, 이 맵은 너무 맵이 작아요. 아, 왜 다 억압 들고 있냐고. 억압 뜰 때마다 흠칫흠칫 놀래. 긴장하면서 스킬 체크를 해야 돼서. 아마 큰 집에서 자빠진 거 보니까 큰 집 근처 자, 환자는 빠졌겠지? 양의 갈고리인가? 이게 다른 애 쫓다가 나를 만나버리면 나한테서 삼 단계를 찍어버려서 완전 손해거든요? 홍아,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아씨. 왜 아무도 살리러 안 가? 왜 안 살리는 거야, 이거를? 아, 몰라. 그냥 뛰어. 이렇게 된 거. 오, 엄마! 맞아줘야지, 자식아. 왜 그냥 가? 얘 맞을, 어? 느낌도 없었잖아. 아씨, 구제불능도. 치료해줘?
살리지도 않고. 내 발전기 다 못 돌린 거잖아 이거. 큰일 났다. 이거 발자국 다 찍고 왔는데 나? <laughs> 캐망했다 캐망했다. 하지만 저는 이 집착자가 바뀌는 벅 들고 왔네. 소리 지르면서. 내 발전기 억압 때 내가 터트리지만 않았어도 누굴 탓하리. 이거 지키네 엄청. 하지만 돌릴 거지. 나 막냉이 아니야. 이거 나가서 레벨 본다. 누가 나이 제일 많은지. 이랬는데 백 짜리나 있는 거 아니야? 이게 터지는 거 봐. 다 돌아간 건데도. 얘 그거 있나 봐. 아, 폭발인가? 부셔놓고 잡아뜨리면 터지는 게 폭발인가? 삼 단계를 금방금방 찍네. 이 친구 컨셉이 되게 확실한데? 요즘 십구는 이렇게 하나 봐. 이렇게 쓰나 봐. 내 위치가 보이나?
뭐지? 발전기가 어떻게 있는 거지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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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진짜 끊임없이 쫓아오네. 허허. 이제 삼 단계 찍을 것 같은데. 치료를 할 게 아니라 나를 살리러 왔어야 되지 않을까? 내가 쫓기고 있는데. 탁자 이렇게 계속 바뀌는 거 좋다. 내가 걸렸다.
쟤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깐데. 삼 단계 찍었다. 이러면 힘들겠는데? 이게 맵이 좁아서 판자도 별로 많지가 않고. 근데 애들이 초반에 쫓기면서 메인 판자들이 다 빠졌어 지금. 큰 집 쪽에 있는. 큰 집에 있는 거 계속 건, 견제를 하지 않을까? 얘가 쫓기는 게 맞긴 해. 어, 삼 단계 빠졌다. 나이스다. 딱 빠지고 맞았네. 그래, 네가 문을 따거라. 제가 다 돌릴 것 같거든요. 여길 따네. 얘는 가차 없네 아주. 어이구. 얘는 죽겠는데. 여기 따다가 못 따고 걸렸나봐. 어머, 나 걸렸다. 아예 못 땄는데 여기? 어, 일로 간다.
여기 옆에 서있네.